네, 안녕하세요. 와이드파트너스 디엔씨의 심현석입니다. 네, 오늘은 시화 반월공단 내에서 요즘 특히 투자 수익 부동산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비교 분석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한 장짜리 자료 비교표입니다. 예, 개별 공장에 관련돼서는 이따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은 우선은 어떤 것들이 분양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양스마트테크노파크, 동양타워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보성스퀘어원, 그리고 타원타크라 삼 차 산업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배곧신도시 분양 중인 로얄 팰리스 테크노입니다. 예, 그럼 개별적인 그 특징들을 하나씩 자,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입지겠죠. 예, 삼양스마트 테크노파크는 자, 입지 조건이 공단 내 양측 대로변, 코너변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양타워 지식산업센터는 한쪽 면이 예, 대로변인, 예, 여기서 대로라고 말씀드리면은 이십오 미터 이상, 왕복 사 차로 이상 큰 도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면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면에 보성스퀘어원 같은 경우에는 자, 간선도로입니다. 간선도로는 십오 미터에서 십칠 미터 정도 되는 왕복 이 차, 왕복 사 차선 이제 도로 그 정도 규모로 보시면 되고요. 예. 이거는 일면 간선도로와 그리고 그 소로를 접한 간선도로 코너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크라 삼 차는 자, 남한산 아이씨 인근의 양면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얄 팰리스 테크노는 일면 대로변 코너입니다. 예, 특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식산업센터들은 입지가 우선 좋아야 됩니다. 그래 분양도 잘 되고 또 찾아올 수 있는 접근성도 뛰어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내용들은 다 지우고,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 연면적 및 건물 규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양 스마트는 자, 십 층 규모의 약 만 칠천 평 정도 되는 연면적 가지고 있고요. 동양타워는 규모에 비하면 다른 거에 비해서 가장 작습니다. 자, 만 칠백팔십육 평, 그리고 팔 층 건물이고요. 그리고 보성스퀘어는 자, 만 육천 평 정도 규모의 십 층으로 되어 있고, 타원타크라 삼 차가 가장 큽니다. 자, 삼만 사천이백 평 가량, 그리고 팔 층으로의 그 건물 규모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로얄 팰리스 테크노는 약 삼만 평 정도 지하 이 층까지 포함해서 지상 십 층 건물입니다. 용도를 보시게 되면 삼양 스마트는 그 지식산업센터로 쓰이는 공장, 그리고 상가, 근생시설이죠. 그리고 기숙사, 그리고 동양타워는 공장하고 근생 상가만 있습니다. 기숙사는 없습니다. 보성스퀘어는 공장, 상가, 기숙사, 그리고 타원타크라 삼 차도 공장 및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얄 팰리스 테크노는 공장, 상가, 기숙사 그리고 있고, 예, 그리고 분양 시기는 뭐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니까 특별히 중요하지 않고 입주 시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삼양 스마트 테크노파크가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입니다. 잠시만요.
네, 펜을 선택 안 했군요. 네. 이천, 이천십팔 년 이월, 그리고 동양타워가 가장 빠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그리고 보성스퀘어가 이천십칠 년 오월, 비슷한 시기에 준공 일시를 가지고 있고요. 타크라 삼 차가 이천십칠 년 오월, 지금 한창 지금 건물 마무리 공사 중입니다. 삼양 스마트는 내년도 이월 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전용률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를 보시면 가장 큰 곳이 타원타크라 삼 차가 약 육십 퍼센트가량 되고요. 그리고 로얄 팰리스가 오십칠 퍼센트, 기타 오십육 퍼센트에서 오십오 점 오 퍼센트니까 약 오십육 퍼센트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전용률이 일반 공장은 이제 보통 임대 계산할 때 전용률을 구십 퍼센트로 산정을 일반적으로 하는데, 그런 공간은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 전용 실공간 플러스 주차장, 그리고 이제 그 공동 지원시설 된 부분들, 계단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겠죠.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여러 가지 분양평들이 있는데, 어, 일단 분양평 면적 규모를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은 자, 일 차적으로 삼양 스마트 테크노파크가 분양평입니다. 구십일 평, 팔십이 평, 칠십육 평, 육십팔 평 등으로 되어 있고, 동양타워가 백이십육 평, 구십삼 점 오 평, 칠십칠 평, 그리고 오십오 평가량, 보성 스퀘어는 구십 평, 팔십이 평, 그 다음에 칠십오, 육십육, 육십일 평, 타크라 삼 차가 자, 백이십육 점 이 평, 백십칠 평, 팔십팔 평, 칠십삼 평, 네, 이렇게 분양이, 어, 분양 평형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그 이게 한 칸 기준입니다. 한 칸 기준이니까 예를 들어 백팔십 평이다 그러면 보성스퀘어 같은 구십 평짜리 뭐 두 칸, 그건 도면을 보고 비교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 연이면은 이어서 같이 분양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공간을 확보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분양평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전용평 기준으로 약 오십 평 내외가 나온다고 할 경우에 분양평은 자, 일반 공장은 약 오십육 평에서 오십팔 평, 그 삼양 스마트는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전용률이기 때문에 구십이 평이 되고요. 어, 기타 이제 타원타크라 같은 경우는 전용률이 조금 높아서 팔십육 평가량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 공간은 오십일 평씩이 되겠죠. 그리고 평당가 금액은 삼양 스마트 테크노파크 같은 경우에는 그 지원 상가가 아닌 그 지식산업센터 공장 기준입니다. 평당 기준층으로 봤을 때 삼백육십만 원, 동양타워 지식산업센터가 삼백칠십만 원, 보성 스퀘어가 삼백오십만 원대, 타크라 삼 차가 사백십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로얄 팰리스는 사백오십만 원가량. 예, 뭐 비교해 보시면 가장 저렴한 곳이 이제 보성 스퀘어원이고, 두 번째가 삼양 스마트, 그리고 동양타워, 타크라 삼 차 이렇게 되겠죠. 가격은 어, 보시게 되면은, 자, 일 층 공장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십만 원, 그리고 동양타워가 육백삼십만 원, 보성스퀘어가 육백이십오만 원, 타크라 삼 차 같은 경우에 육백오십만 원, 그리고 로얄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지사, 지하 일 층 사백사십오만 원, 그리고 이 층에서 육 층, 기준층은 사백오십만 원 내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는 이제 공장 기준으로 봤을 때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 층 이상부터는 <coughs> 삼백사십사만 원에서 사백만 원, 이 층부터 삼백사십오만 원에서 삼백칠십오만 원, 보성스퀘어 같은 경우에 삼백삼십사만 원에서 사백십만 원, 그리고 타원타크라는 사백에서 사백십만 원 가량. 위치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도면을 확인하시고 각 호실별로 평당 분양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공드린 요런 기준은 기준층의 일반, 일반적인 형태, 가장 많은, 어, 호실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어, 보시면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수입, 그, 투자 목적이나 아니면 실수요자가 공장을 사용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분양평을 구십이 평 내외로 봤을 때입니다. 봤을 때, 예, 평당 분양가 금액을 곱하게 되면은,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계약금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가 삼천삼백십이만 원, 그리고 동양타워가 삼천사백만 원, 보성스퀘어가 삼천백만 원, 타크라 삼 차가 삼천오백만 원 가량이 비용이 들 테고요. 그렇게 되고, 지금, 어, 지금 현재 그 각 금융권에서 저희가 같이 금융 컨설팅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는데 구십 퍼센트 대출까지 가능합니다. 구십 퍼센트 대출은 총 분양가의 구십 퍼센트, 부가세는 물론 이제 뺀 금액이고요. 그래서 연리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 내외입니다. 요거는 개인 사업자의 사장님마다 신용도에 따라서 약간, 약간의 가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자, 그렇게 되면은, 자, 매월 들어가는, 자, 금리 이 점 팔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칠십만 원, 칠십일만 원, 육십칠만 원, 칠십사만 원 정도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이 년 동안 봤을 때 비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총 들어가는 이 년 동안의 금융비용은 약 천육백육십구만 원, 천칠백십육만 원, 보성스퀘어가 천육백만 원, 타크라 삼 차가 천칠백칠십칠만 원 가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아래 절감액이라는 말씀을 뭐냐면은, 자, 그러면은 그냥 분양을 받지 않으시고 약 전용 면적 오십 평 정도 규모의 시화 반월공단 내 이면에 위치한 일반 공장을 임대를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임대료는 월 비용은 약 백이십구만 원이 나올 테고요. 그러면은 보증금은 십 개월치로 하게 되죠. 그래서 약 천이백팔십팔만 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년 비용은 약 삼천구십일만 원입니다.
예, 그렇게 되고, 그럼 요 금액과 실제 동일 조건으로 했을 때 아파트형 공장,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을 때 비용을 제한 절감 비용액입니다. 그럼 삼양스마트는 자, 일반 공장 임대를 했을 때보다 약 천사백만 원 가량, 그리고 동양타워는 천삼백칠십육만 원, 보성스퀘어는 약 천오백만 원, 타크라 삼 차는 약 천삼백만 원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를 가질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어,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를 임대를 받으셔가지고 투자 수익 목적으로 임대를 받으셨을 때 계산을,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coughs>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삼양스마트 같은 경우에 보증금은 약 천육백오십육만 원, 이거는 이제 보증금을 다시 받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자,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의 평당 임대료는 만 팔천 원 꼴입니다. 보증금은 곱하기 십 해서 시월분이 될 테고요. 그러면은 월 임대료가 자, 삼양스마트 경우에는 임대료 수입이 백육십오만 육천 원이 나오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증금은 이제 받으시는 금액이죠. 보증금을 약 천육백오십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 천육백오십육만 원, 네, 천육백이십만 원 내로 받으시게 되고, 그러면 투자 목적으로 지금 연리 비용을 구십 퍼센트 대출을 했을 때 그 금액을 뺀 나머지 이자 공제 후 월 수익을 보시게 되면은 자, 구십육만 원 매달 구십사만 원, 구십오만 원, 팔십만 원 정도의 칠십육만 오천 원, 이 정도의 안정적인 투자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 기준은 이제 공실 위험률이나 이런 부분들은 감안은 안 했지만 지금 현재 시화반월공단의 지식산업센터의 분양을 투자 목적으로 분양 받으셨을 때 자, 수익률은 개략적으로 지금 현재 조건을 위험 공실률까지 감안하게 되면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자, 투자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즘 들어서 많이 지식산업센터들이 자, 수익 목적으로 많이 추천되어지고 있고, 실제로도 그 투자 목적으로도 많으신 사장님들이 자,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분양을 많이 받으시고 있고요. 어, 임대를 놓으시면서 그 실제적으로 입주가 필요하신 시점에서는 뭐 저희가 다 임대 계획 및 아니면 임차인이라든지 임대를 공실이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저희 와이드파트너스 디엔씨입니다. 안심하시고 투자하셔도 괜찮은, 그리고 더욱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좋은 상품입니다. 네, 오늘은 시화반월공단 내 분양 중인 자, 지식산업센터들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비교 평가표를 준비하여 설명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매물로, 어, 동영상으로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